솔직할 필요는 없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솔직함을 미덕처럼 배우며 자란다. 거짓말은 나쁘고 진실은 선하다고 교육받는다. 하지만 세상을 조금만 오래 살다 보면 깨닫게 된다. 그 단순한 공식은 현실에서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솔직하다는 이유로 손해보고 불필요하게 미움을 사고 쓸데없이 상처를 주거나 받는 일이 비일비재하다. 결국 중요한 건 솔직함 그 자체가 아니라 언제 어떤 말이 나와야 하는가다. 사람들은 종종 솔직함을 무기처럼 휘두른다. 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나는 있는 그대로 말했다. 라는 식으로 자기 행동을 정당화한다. 하지만 그 말은 듣는 이에게 칼처럼 꽂힌다. 상처를 주고 관계를 파괴한다. 그럼에도 말한 사람은 홀가분하다. 왜냐하면 자신은 솔직했으니까. 하지만 그 솔직함 뒤에 남는 건 파괴된 인간관계와 불신뿐이다. 결국 솔직이란 말은 언제나 옳은 것이 아니라 상대를 고려하지 않은 자기 합리화일 수도 있다. 또 다른 경우도 있다. 누군가가 나는 솔직하게 말한다라며 감히 하지 않아도 될 말들을 꺼내는 순간이다. 누군가의 외모, 경제적 수준, 능력, 성격을 솔직하게 평가해 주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 그 솔직한 말이 상대에게 자극제가 되어 성장의 발판이 된다면 다행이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다. 상처와 분노만 남긴다. 그런 상황에서 굳이 솔직할 필요가 있을까? 차라리 입을 다무는 것이 훨씬 지혜롭다. 솔직하지 않아도 된다. 중요한 것은 상황에 맞는 태도다. 진실을 드러내는 것보다 관계를 지키는 것이 더 필요할 때가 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렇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얻게 되는 건 무엇이 옳다라는 단순한 기준이 아니다. 무엇이 더 낫다라는 선택의 기준이다. 어떤 상황에서는 진실을 말하는 것보다 침묵이 더 낫고 어떤 순간에는 솔직함보다 모호함이 더 큰 가치를 가진다. 우리는 흔히 속마음을 숨기면 위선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위선이 꼭 나쁜 것일까? 위선은 결국 사회적 윤활유다. 속으로는 불편해도 웃으며 인사하는 것, 상대가 서운하지 않도록 돌려 말하는 것, 때로는 자신의 불리함을 감추고 넘어가는 것. 이런 것들은 다 위선의 범주에 속한다. 하지만 그 덕분에 사회가 유지된다. 모두가 속마음을 그대로 드러내며 산다면 세상은 아마 금세 갈라지고 싸움터로 변할 것이다. 솔직하지 않음은 곧 지혜의 다른 이름일 수 있다. 말을 할 때 우리는 언제나 세 가지를 생각해야 한다. 첫째, 이 말이 꼭 필요한가?
둘째, 이 말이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가? 셋째, 이 말이 관계를 망치지 않을까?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불분명하다면 차라리 입을 다무는 것이 낫다. 솔직함은 순간의 시원함을 줄 수 있지만 그 대가로 돌아오는 건 종종 돌이킬 수 없는 상처다. 더구나 인생을 살다 보면 솔직함이 반드시 진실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된다. 내가 지금 솔직하게 말한다고 해도 그건 결국 내 관점과 내 감정에 불과하다. 시간이 지나면 그 생각은 바뀔 수도 있다. 그렇다면 그 순간에 솔직했던 나의 말은 시간이 흘러 허공에 남아버린다. 오히려 그 말로 인해 누군가는 상처를 평생 안고 살아간다. 그렇다면 굳이 지금 내 솔직한 감정을 던져야 할 이유가 있을까? 솔직하지 않다는 건 거짓말을 하라는 뜻이 아니다. 다만 불필요하게 드러내지 말라는 것이다. 사람들 사이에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모든 것을 다 드러내면 거리는 무너지고 결국 갈등이 생긴다. 그렇다고 완전히 거짓을 말할 필요도 없다. 단지 선택적으로 필요할 때만 진실을 꺼내면 된다. 사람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다. 당신의 단점이 보일 때마다 솔직히 지적하는 건 미덕이 아니다. 차라리 모른 척 넘어가 주는 것이 더 나을 때가 많다. 반대로 내 단점을 솔직히 털어놓는 것도 늘 현명하지 않다. 때로는 약점을 숨기고 강한 척하는 것이 나를 지키는 방법이 된다. 상대가 언제나 내 솔직한 약점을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솔직은 사람을 망치기도 한다. 직장에서는 더더욱 그렇다. 상사에게 솔직하게 모든 불만을 털어놓는다면 어떻게 될까? 동료에게 솔직히 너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말한다면 어떤 결과가 올까? 그런 솔직함이 당신을 정의롭게 만들지는 않는다. 오히려 무모하고 위험한 사람으로 보이게 만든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직장에서 솔직함 대신 전략을 택한다. 모호한 말, 간접적인 태도, 침묵. 그것들이 결국 자기 자리를 지켜준다. 결국 솔직할 필요는 없다. 필요한 것은 지혜다. 언제 말해야 하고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 언제 감춰야 하고 언제 드러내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은 단순히 솔직해서 존중받는 게 아니라 상황을 읽고 현명하게 행동하기 때문에 존중받는다. 인생의 어느 순간부터는 솔직함보다 중요한 게 있다. 그것은 바로 타인에 대한 배려와 자신을 지키는 지혜다. 말은 돌이킬 수 없고 한 번 던진 솔직함은 부메랑처럼 돌아온다. 그래서 우리는 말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정말 이 솔직함이 필요한가? 이 말을 하지 않았을 때보다 했을 때가 더 나은가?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침묵하는 것이 훨씬 현명하다. 솔직할 필요 없다. 오히려 필요 없는 솔직함은 독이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될 때를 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얻는다. 솔직은 미덕이 아니다. 지혜와 배려가 진짜 미덕이다.
솔직할 필요가 없다는 말은 결국 이렇게 정리된다. 모든 상황에서 진실을 드러내는 것이 옳다는 착각을 버리라는 것이다. 사람들은 솔직을 정직과 혼동한다. 정직은 속이지 않는 태도다. 하지만 솔직은 감정과 생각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행동이다. 이 둘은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다. 정직은 신뢰를 쌓는 덕목이지만 솔직은 때로 관계를 무너뜨리는 흉기가 된다. 한번 생각해보자. 가족 모임 자리에서 당신이 솔직하게 속마음을 드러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평소 불만이었던 형제의 생활 태도, 배우자의 습관, 부모님의 편애 같은 것들을 그대로 꺼내놓는다면 분위기는 어떻게 될까? 모두가 긴장하고 상처 입고 결국 감정의 골만 깊어진다. 그렇다고 그 대화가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다. 오히려 문제는 더 깊어지고 관계는 끊어진다. 이런 경우 솔직함은 약이 아니라 독이다. 사회생활도 다르지 않다. 회의 자리에서 상사의 무능을 지적하는 건 솔직한 행동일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조직을 바꾸지 못한다. 오히려 당신을 위험한 사람으로 낙인 찍게 만든다. 동료에게 솔직하게 불만을 털어놓는 것도 마찬가지다. 솔직한 말은 일시적으로 속을 시원하게 만들지만 결과적으로 당신을 고립시킨다. 사람들은 솔직한 사람보다 눈치 있는 사람을 곁에 두고 싶어 한다. 이렇듯 솔직은 미덕이 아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선택적 침묵이다. 필요한 말만 골라 하는 능력이다. 세상에서 존경받는 이들을 보라. 그들은 결코 모든 것을 솔직히 말하지 않는다. 오히려 말을 아끼고 함부로 드러내지 않는다. 그들의 언어는 언제나 필요할 때 꼭 필요한 만큼만 나온다. 그것이 바로 신뢰를 쌓는 방식이다. 물론 솔직해야 할 순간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예외적이고 제한적이다. 상대가 진정으로 조언을 원할 때, 관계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진실을 말해야 할 때, 혹은 내 양심을 지키기 위해 거짓을 말할 수 없을 때, 이럴 때의 솔직은 용기이자 정의다. 그러나 그 외의 대부분의 순간에는 솔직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한 솔직은 무례일 뿐이고 때로는 어리석음일 뿐이다. 많은 이들이 솔직하게 살고 싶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 속뜻을 들여다보면 사실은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달라는 요구일 때가 많다. 그러나 세상은 그런 식으로 굴러가지 않는다. 아무리 내가 솔직해도 타인은 내 감정을 다 감당해주지 않는다. 오히려 지나친 솔직은 이기심으로 보인다. 상대를 고려하지 않고 자기 감정만 우선시하는 태도로 비칠 뿐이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속마음을 다 드러내지 않는다. 마음속 진실은 늘 선택적으로 꺼낸다. 필요 없는 부분은 덮어두고 때로는 모호함 속에 감춘다. 그것이 배려이고 관계를 지키는 기술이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절제된 언어가 오히려 더 큰 신뢰를 만든다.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 깨닫는다. 솔직하게 말한 것보다 차라리 침묵한 것이 낫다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훨씬 많다는 사실을. 말은 한번 뱉으면 돌아오지 않는다. 상처 준 말은 아무리 사과해도 흔적이 남는다. 그때 침묵했더라면, 그때 모른 척했더라면, 그때 굳이 솔직하지 않았더라면 하는 후회가 쌓인다. 그러니 지혜로운 사람은 애초에 그 말들을 삼킨다. 솔직할 필요 없다. 그 대신 상대를 살피라. 상황을 살피라. 그리고 나를 지켜라. 말은 늘 무게를 갖는다. 가벼운 솔직함이 누군가의 마음에는 무거운 상처가 된다. 순간의 솔직함이 내 평판과 관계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다. 그렇다면 선택은 분명하다. 불필요한 솔직함은 버리고 지혜로운 침묵을 택하라. 그 속에서 오히려 진짜 신뢰와 존중이 자라난다. 솔직할 필요 없다는 말은 결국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는다. 사람 사이의 문제는 대부분 말에서 비롯된다. 솔직함은 순간의 해소가 되지만 그로 인해 남는 감정의 파편은 시간이 지나도 가라앉지 않는다. 그래서 오래 살아본 사람들은 자연스레 배운다. 진심을 다 말할 필요 없다는 것을. 세상을 보면 늘 솔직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자신이 정직하고 용기 있는 사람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정작 주변에 남는 사람은 드물다. 왜일까? 그들의 솔직함이 사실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자기 속을 시원하게 만들기 위해 상대를 배려하지 않은 채 말하는 것이다. 이런 솔직함은 정의가 아니라 이기심의 또 다른 얼굴이다. 솔직이란 말 속에는 착각이 숨어 있다. 있는 그대로 말했으니 나는 잘못이 없다는 착각이다. 하지만 인간관계는 옳고 그름으로만 유지되지 않는다. 관계는 배려와 눈치, 때로는 침묵과 위선으로 유지된다. 솔직함이 정답이라고 믿는 순간 이미 오답을 고른 셈이다. 생각해보라. 부부 사이에, 친구 사이에, 부모 자식 사이에 솔직이 늘 도움이 되는가? 배우자에게 솔직하게 불만을 쏟아낸다고 해서 관계가 나아질까? 친구의 단점을 솔직히 말해준다고 해서 우정이 깊어질까? 자식에게 솔직히 실망감을 드러낸다고 해서 더 나은 사람이 될까? 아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상처만 깊어지고 거리는 멀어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솔직이 미덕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간다. 솔직은 단순하지만 세상은 복잡하다. 복잡한 현실에 단순한 솔직으로 대응하면 충돌이 일어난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말을 고른다. 불필요한 진실은 감춘다. 때로는 거짓처럼 보이는 말로 관계를 지킨다.
그것이 위선일지라도 그 위선 덕분에 세상은 덜 갈라지고 덜 싸운다. 우리가 배워야 할 건 솔직함이 아니라 절제다. 말은 흘려보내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 아무리 좋은 의도로 내뱉었더라도 상대는 다르게 받아들인다. 의도가 진실을 보장하지 않는다. 그래서 더더욱 절제가 필요하다. 절제된 말은 오히려 더 신뢰를 준다. 차라리 입을 다무는 편이 상대에게는 더 안전하고 나 자신에게도 더 현명하다. 또 하나 명심해야 할 것이 있다. 솔직하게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반드시 거짓을 사는 것은 아니다. 필요한 만큼만 드러내고 필요 없는 부분은 덮어두는 것. 그것이 사회적 지혜다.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게 솔직이라면 보여줄 것을 고르는 건 현명함이다. 지혜로운 이는 절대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는다. 드러낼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순간들은 대부분 침묵 속에서 지켜진다. 말로 다 풀어내면 오히려 무너진다. 때로는 상대의 체면을 살려주는 침묵, 때로는 나를 지켜내는 침묵이 필요하다. 그것이 곧 살아남는 방식이다. 솔직할 필요 없다. 오히려 그 솔직함이 나를 무너뜨린다. 남들이 보기에 둔해 보이고 위선자처럼 보여도 상관없다. 중요한 건 관계를 지키고 나를 지키는 것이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깨닫는다. 솔직하게 말한 것보다 차라리 말하지 않은 것이 훨씬 값졌다는 사실을. 그러니 인생에서 지켜야 할 규칙은 단순하다. 꼭 필요할 때만 솔직해라. 나머지 순간에는 침묵해라. 그 침묵이 결국 당신의 평판을 지키고 관계를 지켜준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삶을 덜 피곤하게 만든다. 솔직할 필요가 없다는 말은 결국 자기 자신을 지키는 기술이기도 하다. 사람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인정받고 싶어하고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길 바란다. 그래서 무심코 솔직하게 털어놓는다. 하지만 그 솔직함은 곧 나를 약하게 만든다. 남들은 그 말 속에서 약점을 포착하고 그것을 필요할 때 이용한다. 결국 내 진심이 무기가 되어 되돌아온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솔직함이 아니라 절제가 자신을 지켜주는 방패임을 알기 때문이다. 살다 보면 꼭 느끼게 된다. 세상은 있는 그대로를 다 받아들이는 공간이 아니라는 것을. 회사에서, 모임에서, 심지어 가족 안에서도 마찬가지다. 누군가에게 내 속마음을 전부 털어놓는 순간 나는 스스로 방어막을 풀어버린다. 인간관계에서 방어막을 잃으면 곧 권위를 잃고 존중도 잃는다. 상대는 나를 가볍게 여기기 시작한다. 결국 내 평판은 내가 던진 솔직함 때문에 흔들린다. 그러니 꼭 기억해야 한다. 솔직은 미덕이 아니라 때로는 자멸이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한다. 차라리 솔직하게 살겠다. 그게 편하다. 하지만 그 편안함은 순간일 뿐이다. 마음속 응어리를 꺼내놓아 후련해지는 건 잠깐이다. 그 후에 따라오는 관계의 균열과 평판의 추락은 오래간다. 편안함은 잠시이고 손해는 길다. 결국 솔직함을 내세운 사람은 스스로 외로워진다. 주위에는 사람이 남지 않고 결국 혼자서만 솔직을 외치며 살아간다. 그 모습이 진짜 현명해 보일까? 지혜로운 사람은 다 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상대는 언젠가 느낀다. 반드시 입으로 솔직히 표현하지 않아도 행동과 태도 속에 진심은 드러난다. 그래서 굳이 말로 다 하지 않는다. 침묵으로도 충분히 전달될 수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괜히 입을 놀리지 않는다. 그 침묵이 오히려 무게가 되고 그 무게가 곧 신뢰가 된다. 또한 솔직은 언제나 선한 것도 아니다. 솔직한 말이 사실은 자기 만족일 때가 많다. 상대를 생각한 솔직함이라기보다 내 속을 털어놓고 싶은 욕심일 뿐이다. 난 솔직해서 그래라는 말은 결국 난 내 기분대로 살겠다는 말과 다르지 않다. 그런 솔직함은 미덕이 아니라 미숙함이다. 나이를 먹을수록 버려야 할 태도다. 우리가 배워야 하는 건 솔직함이 아니라 균형이다. 필요한 순간에는 단호하게 말하고 불필요한 순간에는 웃으며 넘어가는 것. 상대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전하는 것. 이 균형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반대로 무조건 솔직만 외치는 사람은 결국 철이 없는 사람으로 남는다. 인생은 결국 관계의 연속이다. 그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속성이다. 잠시 솔직해져서 시원할 수는 있다. 하지만 그 한순간 때문에 관계가 끊어진다면 결국 나에게 남는 건 공허함뿐이다. 오래 이어가려면, 오래 함께하려면 솔직함보다는 배려와 절제가 필요하다. 상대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불필요한 상처를 만들지 않는 것. 그것이 관계를 지탱한다. 그러니 결론은 분명하다. 솔직할 필요 없다. 오히려 침묵하고 절제하라. 그 속에서 상대도 지켜지고 나도 지켜진다. 솔직함을 내세우는 사람은 단순한 사람이고 절제를 아는 사람은 깊은 사람이다. 세상은 단순한 사람보다 깊은 사람을 존중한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입장을 설명하고 싶어 한다. 억울한 일이 있으면 풀어내고 싶고 속이 상하면 토해내고 싶다. 그럴 때 우리는 흔히 솔직하게 말해야 한다는 명분을 붙인다. 하지만 그 명분은 사실 나를 위한 변명일 뿐이다. 솔직하다는 건 상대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짐을 내려놓기 위한 행동일 때가 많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솔직하게 털어놓은 그 말이 상대의 마음에는 짐이 되어 얹힌다는 것이다. 내가 가벼워지는 순간 상대는 무겁게 짓눌린다. 그래서 솔직은 늘 대가를 요구한다. 사람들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 여러 가지 장치를 사용한다. 침묵, 웃음, 모호한 표현, 우회적인 화제 전환.
이런 것들은 다 위선으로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그 위선이 없다면 인간관계는 하루도 버티기 어렵다. 솔직하게만 산다는 건 마치 날것에 칼날을 들고 다니는 것과 같다. 무뎌지지 않은 날은 반드시 누군가를 다치게 하고 언젠가는 나 자신도 다치게 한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솔직함은 덕목이 아니라 위험이 된다. 젊을 때는 솔직함이 직설로 비칠 수 있고 때로는 용기로 인정받을 수 있다. 하지만 사회 경험이 쌓이고 관계가 복잡해질수록 솔직은 더 이상 미덕으로 보이지 않는다. 오히려 미숙함과 경솔함으로 보인다. 왜 굳이 저 말을 했을까라는 시선을 받게 된다. 그래서 사회 속에서 살아남은 이들은 하나같이 말을 아낀다. 침묵 속에 권위를 세우고 모호함 속에 존중을 유지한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거짓말하지 말라는 교육을 받았다. 그러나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과 솔직하게 다 말하는 것은 다르다. 전자는 정직이고 후자는 무방비다. 정직은 신뢰를 지키지만 무방비는 나를 노출시킨다. 모든 걸 솔직하게 말하는 순간 나는 방패 없는 전사가 된다. 남들이 던지는 화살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한다. 결국 상처투성이가 되는 것은 나다. 직장 생활에서도 솔직은 양날의 검이다. 회식 자리에서 상사에게 솔직하게 불만을 털어놓았다가 돌아오는 건 정의가 아니라 불이익이다. 동료에게 솔직하게 감정을 드러냈다가 쌓이는 건 신뢰가 아니라 거리감이다. 많은 이들이 경험으로 깨닫는다. 조직에서 솔직은 칭찬받지 않는다. 대신 침묵하거나 우회하거나 모호하게 표현하는 이들이 더 오래 살아남는다. 이것이 불공평한 현실일지 몰라도 결국 현실이다. 가정에서도 다르지 않다. 부부 사이에 솔직이 늘 좋은 것은 아니다. 배우자의 단점을 매번 솔직하게 지적한다면 가정은 금세 지옥이 된다. 부모 자식 사이도 마찬가지다. 부모가 자식에게 솔직하게 실망을 말하고 자식이 부모에게 솔직하게 불만을 말한다면 관계는 파탄으로 치닫는다. 그렇다고 거짓으로만 살라는 것은 아니다. 다만 필요한 부분만 드러내고 나머지는 덮어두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이다. 그 지혜가 바로 인생을 오래 살아본 사람들의 비밀이다. 또한 솔직은 언제나 옳지 않다. 내 입장에서 솔직한 말이 상대 입장에서는 모욕이 된다. 내가 솔직하게 말한 감정이 사실은 순간적인 분노에 불과할 수도 있다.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감정인데 그것을 굳이 말로 꺼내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남는다. 결국 솔직은 진실을 지켜내는 것이 아니라 순간의 기분을 밖으로 흘려보내는 행위에 불과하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묻는다. 지금 이 말을 꺼내는 것이 정말 필요한가? 말하지 않고 넘어가도 되는 게 아닌가? 이 질문을 던지는 것 자체가 이미 성숙의 증거다. 세상은 솔직한 사람보다 지혜로운 사람을 존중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할 필요가 없는 순간을 안다. 침묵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전한다는 사실을 알기에 굳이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는다. 솔직을 무기처럼 휘두르는 사람은 결국 주변을 잃는다. 그러나 침묵을 무게 있게 다루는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신뢰를 얻는다. 인생의 후반부로 갈수록 우리는 깨닫는다. 솔직함은 순간의 쾌락이고 절제는 평생의 자산이라는 것을. 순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은 쉽다. 하지만 절제하고 삼키는 것은 어렵다. 그 어려움을 감당하는 사람이 결국 더 큰 신뢰를 얻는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 존경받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절제의 미덕을 갖고 있다. 솔직할 필요 없다. 그 대신 선택하라. 언제 말해야 하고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 무엇을 드러내고 무엇을 감춰야 하는지. 그 선택이 결국 인생을 만든다. 말은 곧 인격이고 말은 곧 평판이다. 불필요한 솔직함은 평판을 무너뜨리고 지혜로운 절제는 평판을 쌓는다. 결국 무엇이 더 현명한가? 답은 분명하다. 솔직이 아니라 절제다. 솔직할 필요 없다.